네, 반갑습니다. 대박날티비입니다. 엑셀 툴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천오십사 회 구매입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거는 제가 이제 엑셀 툴로 번호를 추출해서 구매한 것들 중에 기록입니다. 예, 빨갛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가 나왔던 번호입니다. 그 이렇게 나왔었다고 그냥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. 네, 이것은 이제 당첨 이력, 제가 번호 추출해서 구매한 것들 중에 당첨된 것만 모아놨습니다. 가장 최근에 게 천삼십팔 회에 오 등이 됐습니다. 네, 나머지도 다 오 등이고요. 그리고 여기도 다 오 등입니다. 예, 구백사십칠 회에는 오 등이 두 개, 예, 자동으로 됐습니다. 여기도 다 오 등입니다. 그리고 예, 팔백오십이 회, 그리고 팔백사십사 회, 팔백사십삼 회에 각각 오 등이 두 개씩 당첨이 됐고요. 그리고 팔백삼십팔 회, 팔백삼십칠 회에 각각 사 등이 됐습니다. 팔백삼십칠 회 같은 경우에 이제 팔 비에서 번호가 네 개가 나왔죠. 예, 네 개가 나왔으니까 여섯 개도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뭐 아직까지는 사 등이 가장 높은 등수입니다. 예, 나머지도 오 등이고요. 예, 여기도 이제 다 오 등입니다. 칠백육십이 회에 오 등이 이제 처음으로 당첨됐습니다. 이때는 번호 여섯 개가 다 나왔었어요. 이때는 파일이, 파일 다섯 개 가지고 했었기 때문에 다 수동입니다. 그리고 칠백사십일 회에 엑셀 툴을 완성해서 번호 추출을 시작했습니다. 네, 엑셀 툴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. 그리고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일 낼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. 보시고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유튜브에서 대박날티비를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.
어, 이것은 이제 제가 이번 주 excel 툴에서 추출한 번호를 기록하는 곳입니다. 그럼 excel tool 파일 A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excel 툴이고요. 어, 지금 보시는 게 이제 네, 일 회에서부터 천오십삼 회까지의 당첨 번호입니다. 이것이 가장 기본이 되는 데이터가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제가 패턴을 찾아서 그 패턴이 이렇게 각 번호에 수치로 나타나도록 수식을 설정해 놨습니다. 그리고 그 패턴을 다섯 등분했습니다. 오 분할한 겁니다. 그것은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일 분할, 이 분할, 삼 분할, 사 분할, 오 분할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. 이 기본이 되는 데이터는 어차피 당첨 번호라 다 똑같기 때문에 앞에 걸 복사해서 각 분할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. 그렇게 되면 이 값이 천오십삼 회 가장 최근 회차의 값으로 다 바뀝니다. 예, 그 작업을 일 분할에서 오 분할까지 해주면 여기에는 앞에 일 분할에서 오 분할까지 이 각 번호가 갖는 이 데이터 값들이 자동으로 취합이 됩니다. 그래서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을 남겨줘요. 그리고 공차를 설정해 줍니다. 공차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번호 추출할 때 계속해서 사용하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이것 자체가 하나의 데이터가 됩니다. 한 주의 데이터 하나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. 이런 데이터들이 이렇게 한 주 한 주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이 과거의 값들하고 비교를 해서 발생 확률이 있는 번호를 추출해내는 겁니다. 여기 보이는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. 네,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는요. 삼십이 번, 이십오 번, 십일 번, 십구 번, 삼 번, 그리고 삼십삼 번. 예, 다음은 파일 B. 파일은 총 A, B, C 세 개가 있습니다. 패턴을 찾는 방식이나 수식을 설정하는 방식은 다 똑같습니다. 근데 오십 회차의 텀이 있어요. 기간의 텀이 있는 겁니다. 그건 역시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. 예, 파일 B도 이렇게 예, 데이터가 한 주 한 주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이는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파일 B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. 예.
네, 이번 주 파일 B에서 추출된 번호는요, 구 번, 이십육 번, 십이 번, 사십일 번, 삼십 번, 십구 번입니다. 네, 다음은 마지막 파일 C. 파일 C도 네, 이렇게 한 주 한 주 데이터가 누적이 되어 있고요. 여기 보이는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파일 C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. 음흠. 그리고 네, 이번 주 파일 C에서 추출된 번호는요, 구 번, 사십일 번, 십일 번, 삼십칠 번, 이십 번, 십 번입니다. 네, 엑셀 툴 에이비씨에서 각각 번호 여섯 개씩 추출해서 세 게임, 그리고 자동으로 한 게임, 그리고 제가 밀고 있는 번호가 있습니다. 그 한 게임 해서 총 다섯 게임 구매를 합니다. 여기 보이는 에이비씨가 각 파일에서 추출된 번호 여섯 개씩으로 구매를 한 것이고요. D가 자동으로, E가 이제 제가 밀고 있는 번호입니다. 네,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